2020년 10월 29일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그 기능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프로듀스 방침 기능. 다들 앱듯 유출로만 예상했던 기능들이 전부 여기에 들어있는데요. 오늘은 이 기능의 가이드, 즉 프로듀스 방침 기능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듀스 방침 기능이란 말 그대로 자신의 프로듀스 방침을 설정해서 더욱 효율적으로 아이돌 프로듀스를 가능케 해주는 기능입니다. 본 기능의 사용법은 먼저 메뉴에 들어가신 다음 프로듀스 메뉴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상단에 방침 기능 메뉴가 생기셨을 겁니다. 근데 뭔가 많이 닮은 것 같죠? 맞습니다. 바로 아이돌들의 포텐셜 기능과 매우 유사하다는 것입니다. 본 기능은 횟수 PT라는 포인트를 이용해서 아이돌들의 포텐셜 작을 하는 것처럼 각 방침의 수치를 올리시면 됩니다. 본 횟수 PT는 아이돌하고의 만남, 일명 가챠와 아이돌 특훈을 통해서 일정량 얻으실 수 있으며 한도는 따로 없습니다. 본 기능에 사용되는 PT량은 기능마다 틀리며 아이돌 포텐셜하고 다르게 초기화가 불가능합니다. 만약 초기화가 필요하시다면 유료주의 1000주일로 초기화권을 구매할 수 있으니 신중하게 생각해서 해주시길 바랍니다. 본 프로듀스 방침에는 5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아이돌, 라이브, 이벤트, 영업, 그 외. 또 이 안에는 다양한 기능이 있으며 다양한 상한치가 존재합니다. 먼저 아이돌 기능에는 cute팬 획득량 up, 쿨팬 획득량 up, 패션팬 획득량 up, 특기 레벨 확률 up 목록이 있으며, 라이브에는 라이브 시 획득 경험치 증가, 라이브 시 획득 머니 증가, 라이브 시 획득 친화도 증가, 라이브 무료 continue 가능 횟수, 라이브 소모 스태미너 감소, 라이브 리허설 무제한 이용 가능, 마스터 플러스 난이도 스태미너 플레이 가능 기능이 있으며, 이벤트에는 캐러밴 추가 보스 확률, 그루브 속성 변경 머니 감소, 퍼레이드 관객 동원수 증가, 로드 클리어 보너스, 카니발 메달 획득수 보너스, 영업에는 같은 영업에 갈 수 있는 횟수 추가, 영업 소요시간 단축, 영업으로 얻는 경험치 증가, 영업으로 얻는 머니 증가, 영업 추가 보수, 그 외에는 룸 아이템 구매 할인, 미니게임 클리어 시 획득 메달 증가, 게임 메달 획득 월간 한계치 증가, 우정 포인트 획득량 증가 같은 다양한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방침으로 증가된 팬 획득량은 SS 랭크 랭킹에 필요한 팬수에는 포함이 되지 않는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본 기능 속에는 다양한 레벨 수치와 퍼센트가 있으며 필요한 PT도 각각 제각각입니다. 본 기능을 전부 설명하자면 복잡해지니 각 수치와 상한치에 대한 정리는 제 블로그에 정리를 해두었으니 블로그를 확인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소는 더보기 혹은 제 유튜브 상단에 블로그 바로가기 버튼이 있으니 확인해주시고, 만약 블로그까지 가기 귀찮다, 난 이 인간 블로그 안 본다 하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새로운 기능, 프로듀스 방침 기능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했습니다. 다들 예상했던 기능과 똑같거나 틀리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네요. 그럼 이번 가이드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